매일 말씀 오 분입니다. 오늘은 부활 오 주간 수요일입니다. 오월 오일이고요. 어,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내가 내 안에 머무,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 복음은 지난 주일, 부활 오 주일 복음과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복음 내용을 강조할 점들만 한번, 한번 나눠드릴 건데요. 우선 이 나는 포도나무에 너는 가지다 하는 이 비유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은 그리스도교의 은총론을 얘기하는데, 은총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어, 딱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머무르고 열매를 맺는 걸 얘기합니다. 오늘도 지난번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일날에도요, 붙어 있는다는 동사가 좀 나오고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것이 머무른다, 머무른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처럼 머무른다는 동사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한 여덟 번, 아홉 번 나옵니다. 그리고 열매를 맺는다, 맺는다, 맺는다도 한 대여섯 번 나와요. 어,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교에서 딱 붙어있는 그 은총, 딱 붙어있는 은총과 다음에 머무르는 은총, 그리고 열매를 맺는 은총을 얘기한다면, 그리스도교에서 덕목 중에 중요한 것 세 가지는 나와봐라 하면은 그리스도교 덕목은 신망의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덕목이죠. 신은 믿음, 망은 희망, 애는 사랑이죠. 믿고 바라고 사랑한다는 것이 그리스도교의 덕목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거예요.
바로 이 신이라는 건 뭡니까? 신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여러분께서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도교 안에서 하느님께 우리가 믿음을 두는 것이죠. 바로 우리 가톨릭 교리도 크게 분류를 해보면 세 가지로 구분이 돼요. 덕목도 세 가지죠. 신망애, 믿음, 바람, 사랑. 이것이 그리스도 덕목의 세 가지 중요한 거고, 우리 가톨릭 교회 교리에도 세 가지 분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가 믿을 교리편, 믿음편이죠. 두 번째는 성사편, 성청을 얻는 방법, 성, 성사편, 은총을 얻는 방법, 그죠? 세 번째는 지킬 계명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 세 가지가 똑같은 거예요. 신망의 삼덕성과 그리스도교의 교리의 세 부분, 믿을 교리, 성사편, 계명편 똑같은 겁니다. 첫 번째가 뭐랬죠? 신망의 삼덕에서 신덕성, 믿음에 대한 덕목이 바로 믿을 교리와 연결되는 거고요. 가톨릭 교리하고. 두 번째 성청을 얻는 방법, 성사편이 두 번째 희망편하고 똑같아요. 희망편. 희망을 두는 거예요. 희망을 두는 거죠. 희망의 핵심적인 가치는 자비예요. 자비롭기 때문에 우리는 희망을 둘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성사가 자비로움을 통해서 은총을 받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덕성, 두 번째가 망덕성, 희망한다는 것이 이게 칠성사와 관련되는 거고요. 끝으로 애덕성은 사랑이죠. 맨 마지막 가톨릭 교회의 구조는 뭡니까? 지킬 계명. 바로 이게 뭡니까? 이것이 바로 사랑한다는 거죠. 사랑한다는 거. 따라서 믿고 그 다음에 바라고 사랑한다는 거. 믿고 바라고 사랑한다는 거. 신망애. 바로 가톨릭 교회의 교리도 첫 번째 믿음편, 성사편, 그 다음에 계명편, 실천편이잖아요. 실천은 사랑으로 해야 되고요. 바로 희망은 근본적으로 자비를 바라는 거기 때문에 성사, 은총을 청하는 것이죠. 첫 번째는 믿음편. 따라서 오늘 세 가지 동사, 붙어 있는다는 것과 그 다음에 머무른다는 것과 그 다음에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것이 뭡니까? 붙어 있는 것. 붙어 있는 것은 바로 칠성사, 성사를 받는 게 붙어 있는 거예요. 칠성사 중에 핵심은 뭡니까? 성체 성사니까 미사에 나와서 영성체만 하는 게 딱 붙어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머무른다고 하는 것은 바로 믿음에 대한 신실한 부분이기 때문에 하느님의 말씀, 즉 예수님의 말씀을 품고 그 안에 머무르면 돼요. 말씀은 내 고향이고 내 가정이고 내가 머물 곳입니다. 말씀과 진리를 내가 머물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마음의 상처를 받았을 때 주님의 말씀에 머물면 주님이 다 치유해 주세요.
믿음편에 있어서는 근본적으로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것이 바로 어, 이 말씀드린 마음과 관계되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따라서 마음의 상처를 받으면 믿으십시오. 그리고 마음의 상처를 받았으면 말씀 안에 머무르십시오. 그러면 치유가 되죠. 그리고 끝에 마지막에 에, 계명편, 사랑 실천편, 애독성과 관계되는 거죠. 애독성은 바로 사랑으로 봉사하는 겁니다. 열매는 뭡니까? 사랑이에요. 따라서 우리 많은 교우들이 성당에 와서 봉사활동하는 것도 바로 그리스도교의 가치의 세 번째 부분, 또 중요한 삼독성 중에 마지막 애독성을, 애덕을 실천하는 것과 연결되는 거죠. 천주교는 이게 전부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의 가지, 주님의 나무에 붙어있고 주님에게 머물고 또 열매를 맺는 오늘 복음의 가치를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총에 대한 세 가지 신망의 삼독성과 또 믿을 교리 사도신경에 다 있습니다. 성사편 칠 개, 칠 성사 다 있죠. 그 다음에 그 마지막 지킬 계명 사랑, 십 계명과 사랑의 세 계명을 지키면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까리타스로 일어나는 것이죠. 성부와 성령 함께 이름으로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